한번 진지하게 생각해 본 적 있으십니까? 중국에게 굴종하고 북한한테 말 한마디 하지 못하고 페미천국 대한민국이 되어가고 정치권에서는 그거 하나 해결하지 못하고 집 사는 게 힘든 나라에서 집 사는 게 불가능해진 나라로, 그리고 미래를 내가 사랑하는 사람과 꿈꾸기 힘들어져 버린 나라로 되어버린 지금의 대한민국의 현실에 만족하고 계십니까? 혹자들은, 똑똑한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탈대한민국 하는 게, 대한민국을 떠나서 딴 나라에서 사는 게 똑똑한 거다. 그게 살아남는 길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의 대한민국이 이렇게 된 게 지금 십 대, 이십 대 청년들의, 청소년들의 잘못인가요? 저는 그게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대한민국을 이토록 망쳐놓은 꼰대들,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혹은 정치꾼, 그 정치꾼들을 제대로 심판하지 못한 어른들의 잘못이지 지금 갓 성인이 된 아직 청소년인 학생들의, 청소년들의 문제는 아닐 것입니다. 문재인 정권 취임하기 전에 이런 얘기를 했었습니다. 야당 시절에 문재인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박근혜 정권 대한민국 집 사는 게 힘든 나라다. 헬조선이다. 이 나라는 어떻게 평생도, 평생 정상적인 일자리에서 취직을 해서 돈을 벌어도 어떻게 집 한 채를 서울에 살 수가 없느냐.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문재인 정권 취임 삼 년이 지난 시점에 정확하게 문제, 박근혜 정권 때 집값의 두 배에서 세 배 사이 껑충 뛰었습니다. 서울에 사억 하던 아파트가 지금 십육억 하고 있고요. 대한민국 전체 평균 아파트 가격이, 부동산 가격이 두 배 이상 뛰었습니다. 아마 이거 청주도 크게 다르지 않을 겁니다. 좀 살만한 집은 두 배 다 올랐고, 솔직히 사람이 살만하지 않은 집도 거의 두 배, 억 단위가 거저 나오는 그러한 시대가 나와버렸을 겁니다. 참 무책임합니다. 가난한 자를 위한다면서, 서민을 위한다면서 청년들, 청소년들 집 살 수 있는 나라를 만들어주겠다고 해놓고 막상 자기들이 정권 창출하고 나니 오히려 더 헬조선, 집 사는 게 불가능해진 나라를 만들어버렸습니다. 평균적으로 대한민국 임금 삼백만 원 이상 벌었을 때 삼십 년 이상 한 번도 쉬지 않고 일을 해도 서울에 집 한 채 살기가 힘든다고 합니다. 그게 박근혜 정부 때 나오던 얘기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사억 하던 아파트가 서울에 십육억, 네 배가 오른 지금 과연 그것조차 가능할까요? 완전히 불가능해진 대한민국이 되어버렸습니다. 문재인 정권 들어와서 평화 평화 소리를 질렀습니다. 대한민국 아마 이제 갓 이십 대 된 친구들 혹은 아직 십 대 된 친구들 몇 년 전에 아 나는 군대 안 간다, 통일되고 나면 나는 군대 안 가도 된다, 개꿀이다, 이런 얘기 분명히 주변에 한 명씩 다 했을 겁니다.
과연 평화통일 됐습니까? 북한의 핵 없어졌나요? 북한은 오히려 더 강력한 핵무장으로 지금도 우리를 겨냥하고 있고, 오히려 그렇게 평화통일 주장하던 문재인 정권을 향해 삶은 소대가리, 그리고 무슨 뭐 김여정이 말도 안 되는 북한의 수장인 김정은도 아니고 김여정이 대한민국의 대통령을 향해 그런 얘기를 합니다. 북한한테 무시받고 중국한테는 거의 속국 취급당하는 나라, 지금의 대한민국이 과연 청년들이, 지금의 대한민국 다음 세대들이 자랑스러워할 나라일까? 저는 절대 그렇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박근혜 정권 때 박근혜 대통령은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북한 주민들의 인권을 보장을 해야 된다. 북한 주민들도 우리와 한 동포이고 한 민족이다. 그들에게 자유의 품을 우리는 활짝 열 것이다. 북한 동포들이여 자유의 품으로 오라. 대한민국의 품으로 오라. 우리가 그들을 안고 보살피고 그리고 김정은 독재 정권을로부터 당신들을 해방시키겠다. 박근혜 대통령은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저는 그게 옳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불과 몇 년 전에 박근혜 대통령 타기, 탄핵 얘기를 할 때 저도 아, 박근혜가 진짜 나쁜 사람이구나. 진짜 최순실과 손잡고 나라를 완전 자기들 마음대로 좌지우지한 이상한 사람이구나 라고 생각을 했, 했었던 그때의 제가 문재인 정권 사 년, 이제 오 년 차에 접어드는 지금 너무나 부끄럽습니다. 혹시 박근혜 대통령 탄핵소추안을 한 번이라도 법률, 서문, 문서로 읽어보신 분 계신가요? 대한민국은 법치국가입니다. 누군가 한 명의 유죄를 판결할 때에는 적어도 일반적인 법치 문서에는 다 확실한 증거가, 물증이 포함되어 있어야 기소가 그리고 유죄 판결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박근혜 대통령 탄핵소추안을 들여보면 열다섯 개의, 열다섯 가지 내용 중에 열다섯 가지 내용이 무슨 무슨 일보, 무슨 무슨 날짜, 무슨 무슨 신문 기사에 이렇게 나오더라, 저렇게 나오더라. 그 신문 내용이 사실이라면 그 신문 내용에서 주장했던 증거를 가지고 탄핵소추안에 넣어야 될 텐데 신문 기사 내용 가지고 탄핵소추안에 올렸습니다. 결국 탄핵소추안에 올렸던 그 어떤 것 중에도 정확하게 명시적으로 돈이 오갔다든지 현금이 있다든지 아니면 그에 대한 상응하는 대가를 줬다든지 하는 증거를 찾은 내용이 단 하나도 없습니다. 묵시적 청탁, 제삼자 뇌물죄, 경제공동체, 원래 기존의 법치에 존재하지도 않는 용어를 만들어서 모르는 사람이 봤을 때 아 그렇구나, 아 진짜 나쁜 사람들이 저렇게 했겠구나 라고 오해할 만한 그런 가짜 법치, 사이비 법치 용어를 들여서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했습니다.
그리고 지금의 문재인 독재가 끝나가는 이 시점에 대한민국 어디까지 왔습니까? 국회 백팔십 석 넘게 민주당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국민들이 아무리 문재인 정권이 잘못하고 있다고 외쳐도 언론은 그것을 조명해주지 않고 문재인 정권의 나쁜 것을 박근혜 정권 물어뜯듯이 절대 물어뜯지 않습니다. 백팔십 석 슈퍼여당의 권력은 너무나 무섭고 도망가고 두렵기 때문에 그들은 건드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지금 문재인 정권이 끝나가는 이 시점에 나쁜 놈들 전성시대를 열려고 합니다. 대장동 게이트 한 번씩 다 들어보셨죠? 이조 원이 넘는 돈을 이러쿵 저러쿵 거기에 관여돼 있는 사람들끼리 나눠 먹으려고 수작을 부리다가 그 밑에 있는 사람이 자기도 안 챙겨주니까 열받아서 찔러서 시작된 게 대장동 게이트의 시작입니다. 성남 주민들의 토지보상비 일조 이천억의 절반 육천억을 그냥 성남시장의 토지보상비 삭감한다는 그 도장 하나로, 그 직인 하나로 육천억이 성남 주민들의 보장받아야 될 혜택이 당연한 권리가 날아갑니다. 그리고 토건 세력들에게 그 이익을, 그리고 이익의 제한도 없애주고 법으로서 키워주고 당겨주는 그 흔히 말하는 대한민국에 밀고 당겨주는 그 문화를 전형적으로 반영시킨 게 대장동 게이트입니다. 또 마찬가지입니다. 반대쪽에 있는 음, 반대쪽에 있는 사람도 똑같습니다. 지금 국, 국민들은 문재인 퇴진을 염원하고 있습니다. 문재인 심판을 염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야당으로 정권교체를 외치고 있는데 자기들이 정권교체하면 민주당과 손, 손잡고 민주통합정부를 하겠다고 합니다. 그 민주통합정부는 이미 입법부, 국회 백팔십 석 이상 차지하고 있는 국회 입법부도 이미 민주당의 손아귀에 넘어가 있는데 정부, 행정부도 자기들이 창출하더라도 민주당과 손잡고 가겠다고 합니다. 그렇게 정권을 바꿔도 내각제, 이원집정부제로 국민을 속이고 국민의 선택권을 뺏어서 정치권들 자기들끼리 나눠 가져, 가져가는 천년만년 권력 나눠먹기 싸움을 해가려고 합니다. 이제 과연 대한민국이 정말 국민이 주인인 나라인지, 국민이 주인이라면 어떻게 해야 될지, 그리고 우리가 원하는 나라, 정말 공정한 대한민국, 정말 정치가 국민을 섬기는 대한민국, 정치인들이 국민한테 말만 하고 뒤에서는 암약하는 것이 아니라 진짜 희망의 내일을 위해 정책과 비전으로 국민을 설득하고 국민과 함께 나아가는 그런 정치가 나와야 할 때입니다.
어렵죠. 힘들겠죠. 그런데 그 길을 가려면 어떻게 가야 하는지 여러분들 그냥 표면상에 언론이 떠드는 대로 세상이 얘기하는 대로 절대 바뀌지 않습니다. 우리는 대한민국의 멋진 미래를, 대한민국의 대한민국 다음 내일을 만들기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길 위에 행동하는 우파정당, 자유민주주의 체제수호정당, 우리공화당이 국민과 함께 싸우는, 투쟁하는, 싸울 수 있어야 정치권으로부터 국민도 지킬 수 있습니다. 우리공화당이 지금까지 싸워왔고 앞으로도 싸워나가겠습니다. 오늘 우리공화당 조원진 대통령 후보 제이십 대 대토 대선 우리공화당 조원진 대통령 후보께서 와 계신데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국민이 주인으로서 어떻게 심판을 해주셔야 될지 속속들이 다 말씀해 주실 겁니다. 어, 제 부족한 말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대한민국을 대한민국답게 멋지게 함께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